은퇴 후 고요한 일상을 보내던 전직 작가 김수현은 지역 문화센터의 수채화 수업에 참석했다. 붓을 들고 물감을 섞는 순간 삼십 년 전 캠퍼스에서 헤어졌던 첫사랑 이준호 전직 교수가 눈앞에 나타났다. 준호는 여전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모습이었지만 그녀를 향한 시선은 흔들렸다. 수업이 끝난 후 준호는 망설임 없이 수현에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다.
수현 씨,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수현은 예상치 못한 그의 제안에 심장이 뛰었지만 삼십 년 세월의 무게가 그녀의 입을 막았다. 준호는 그녀의 망설임을 읽고 다음 만남의 날짜와 장소를 일방적으로 정하며 강렬하게 재회를 제안한다. 수현은 떨리는 목소리로 거절하려 했으나 준호의 확고한 눈빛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준호는 수현의 손에 자신의 명함을 쥐어주며 단 한 번이라도 삼십 년 전 우리가 왜 헤어졌는지 들을 기회를 달라 고 부탁했다. 수현은 삼십 년 전 준호가 말없이 자신을 떠났던 순간을 회상하며 잠 못 이룬다. 당시 준호는 가난한 집안의 자신을 위해 의도적으로 이별을 통보했지만 그 서툰 배려는 수현에게는 지울 수 없는 상처로 남았다. 두 사람은 약속 장소에서 만났지만 대화는 겉돌기만 한다. 준호는 현재의 안정된 삶과 자신의 아픈 과거를 담담하게 설명하며 수현에게 위로를 구하려 한다. 수현은 준호가 자신을 단순히 위안이나 필요 때문에 찾고 있다고 오해한다. 그녀는 감정적으로 벽을 쌓고 삼십 년의 세월이 두 사람 사이에 놓인 깊은 고림을 확인한다. 수현이 자리에서 일어나며
준호 씨, 저는 당신이 묻어둔 세월의 무게를 감당할 준비가 안 됐어요. 우리 관계는 여기서 멈추는 게 좋겠어요.
라고 말하고 등을 돌리려 할 때 준호가 그녀의 팔을 붙잡고 삼십 년 전 이별의 결정적 순간을 회상하였다.